셀트리온 이 네이버의 전자공시 쪽으로 가서 보시면 보세요. 지금 우리가 9월 30일 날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이 있었고, 그 다음에 9월 23일, 그리고 8월 30일, 그리고 8월 3일 이렇게 네 번의 계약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이 있었고요. 8월 3일 거부터 보면 576억 원. 이거는 램시마 IV 타입입니다. 램시마 IV 타입 576억 원. 그리고 8월 30일 날은 또 램시마 IV 396억 원. 그죠? 576, 396. 요거는 이 지금 우리가 인플렉트라라는 이름으로 북미 시장에서 점유율이 계속 높아지고 있죠. 그리고 9월 23일 날 나왔던 거는 392억 원. 요거는 CMO입니다. PCMO 편두통 치료제 아조비 원료의약품 위탁개발 생산, 요게 CMO죠. 392억 원 났었고요. 오늘 마지막으로 이거는 램시마 IV와 트룩시마가 나온 거고 1350억 원. 그죠? 이렇게 해서 3분기에 도합 나온 게 2714억 원이 났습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4분기 컨센서스가 셀트리온 5,700억인데요. 뭐 이 계약 공급 계약 체결 플러스 알파가 있긴 한데 이 알파가 얼마 해주느냐에 따라서 뭐 저는 알파를 충분히 해준다고 해도 2,700억에 플러스 1,000억에서 1,500억 정도 될 것 같은데 1,500억이면은 한 4,200억이거든요. 그러면은 2분기가 4,300억 나왔어요, 매출이. 2분기 정도 매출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그때까지 11월 중순에 지금 3분기 실적이 나올 거잖아요. 그 전에 렉키로나에 의미 있는 수출이 나오지 않는다면 20만원 초반대까지도 열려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합니다. 반전은 결국엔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가 EU 연합에 결국엔 승인을 받고 수천억 원의 수출이 나오지 않으면 4분기 조금 어렵지 않나. 진짜 이 장투자들만 살아남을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이 단기 이슈로 들어오신 분들은 엄청 힘든 그 시기일 것 같아요.